제목 보자. 시작. 하나님 사랑의 절정 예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성경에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사랑. 자, 그런데 우리 인간에게도 사랑이 있어. 근데 우리 인간의 사랑은 한계적이야. 그리고 제한적이고. 아무리 내가 너를 위해서 다 희생할게. 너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랑은 지구상에서 자식을 향한 부모의 사랑이야. 부모는 만약에 자식이 죽어갈 때 부모가 대신 죽으면 자식을 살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부모도 나는 실수, 뭐 내 자식이라고 해도 내 자식은 내 자식이지, 그런 사람이 있기는 있겠지만 거의 없어. 아무리 약한 부모라도 자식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자가 어디 있겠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자가 어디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셨듯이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투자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은 한계적이고 제한적이야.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하신 사랑은 절대 제한받지 않고 절대 한계가 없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실 때는 한 번 약속하신 것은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찢어서라도 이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자, 우리는 약속을 하면 한계에 딱 부딪히기 때문에 이행을 못해. 창주는 손에 물 안 묻힌다는 소리 해봤어? 지훈이한테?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게 이 소리 해봤어? 안 해봤어요? 그 어떤 현실에 상당히 현실적인 사람이구나. 너무 좋아. 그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뭐덜 하냐, 그지? 손에 물 안 묻힐 수가 있겠어? 아니, 세수 그런 차원이 아니지. 이건 밥을 하느냐 그거지. 뭐 세수는 당연히 그럼 더럽게 살라고? 어떻게 주성이가 너한테 얘기하대? 손 물에 안 묻힌다고? 그런 얘기 하네. 참 현실적인 사람이다. 니들 만약에 누가 여자들 잘 들어 어떤 남자들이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준다고 하면 이런 거짓말쟁이 새끼가 이거 완전히 사기꾼이네 하고 절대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그 약속을 했다고 해봐. 지켜줘, 안 지켜줘? 절대 안 지켜줘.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준다는 것은 세수도 내가 시켜줄게 그 얘기인데, 세상에 그런 거짓말이 어디. 좋아서 좋을 때는 그렇게 약속할 수 있지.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야. 자, 첫째, 우리 인간은 지키지 못할 약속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거예요. 약속 깨봤어, 안 깨봤어? 약속 많이 깨봤지. 왜 약속이 많이 깨지지? 지키지 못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약속이 깨지는 거야. 그래서 첫째, 우리 인간은 첫째, 지키지 못할 약속 투성이라는 거야. 지키지 못할 약속 투성이야. 두 번째, 약속을 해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킬 수 없어. 근데 하나님은 첫째, 지키지 못할 약속은 절대 안 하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행하실 약속만 하시는 거예요. 행하실 약속. 물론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지키지 못할 것이 없어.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행하실 약속만 하고, 두 번째는 한 번 약속하신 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약속을 이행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은 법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약속을 이행하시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법대로 처분하시고 법대로 처분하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행하신다는 것은 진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법대로 처분하시는 것도 계시지만, 그거보다 우리 인간을 향해서 약속을 이루시는 것은 법의 차원에서 약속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차원? 사랑의 차원에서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 인간을 향해서 사랑을 베푸시는 일에 최고의 절정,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향해서 사랑을 베푸시는 일에 무엇로 사랑을 베푸셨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사랑을 베푸셨다. 뭘로 사랑 베푸셨어? 예수로 사랑 베푸셨어. 예수로. 자, 앞으로 너는 언제 결혼했지? 1월 첫째 주? 1월 첫째 주지? 저 주성이 사랑하냐? 어? 왜 그 현차게 대답해? 그럼 내년 1월이 되면 어떻게 뭐 결혼식 같은 기념일 같은 거 챙겨줄 거야? 안 챙겨줄 거야?
뭐 안 챙겨줘도 아무 상관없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봐봐. 뭐 예를 들어서 생일 챙겨주고 결혼기념일 챙겨주고. 자, 그런데 이렇게 챙겨주는데 챙겨주는 것이 왜 챙겨주느냐라고 할 때 선물 받기 위해서 챙겨준다면 그건 보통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예요. 선물 받으려고 챙겨주는 거예요? 달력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놓고 빨갛게 칠해놓고, 어? 달력 좀 봐봐. 그러면 이 사람은 자, 목적이 뭐예요? 선물 받으려는 목적이. 자, 목적이 뭐예요? 동그라미 친 목적이 선물 받으려는데 목적이 있지. 자, 이건 이제 목적이 빗나간 거지. 자, 그런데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할 때 그 표현을 뭔가로는 하잖아. 그지? 말로 하든 어떤 선물로 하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신다 라고 할 때 그 표현을 뭐로 하셨다고? 예수님으로 하셨다는 거야. 그러면 예수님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예수님으로 표현했다고 할 때, 자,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요. 자, 하나님이라고 할 때 우리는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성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계신데 이분은 한 분이시지만 각각 인격으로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각각 인격으로 존재해요. 성부 하나님의 자리가 있어. 성자 예수님의 자리, 성자 예수님의 자리, 성령 하나님의 자리가 있는데 각각 인격으로 존재하는 거야. 성부 하나님의 신성이 있어. 성자 예수님의 신성이 있는데, 자, 인격은 완벽하게 하나야. 자, 천국 가면 우리가 세 분을 만날 수 있어, 하나님을. 첫째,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어? 근데 이분은 완벽하게 하나야. 인격도 하나, 인격도 하나, 신성도 완벽하게 하나. 자, 우리는 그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나라고 하는 존재가 있어요. 나라고 하는 존재. 주의라고 하자. 주인은 몇 사람이냐? 한 사람인데, 주인은 한 사람이지만 어떤 때는 뭐 여러 가지 인격이 나올 때 있지. 어떤 때는 막 좋을 때는 막 좋아. 좋을 때는 막 좋은데 저 사람이 나를 좀 섭섭하게 하면 미워. 미워. 이런 인격이 내 속에서 여러 가지 인격이 나온다 이 말이야. 한 사람인데 여러 가지 인격이 나오는 거예요. 한 사람인데 어떤 때는 막 이중인격 내지는 다중인격, 삼중인격이 나온다 이 말이야. 그런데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절대 인격이 하나라 이 말이야. 자, 니들 스스로 다투냐 안 다투냐? 안 다투. 너 스스로 안 다투? 너 정신 못 차린다. 너 온유는 스스로 다투 안 다투? 네가 너하고 다투냐 안 다투냐? 다투지. 이 다툰다는 말이 아 이거 해야지. 그런데 했어. 근데 하기 전에는 괜찮을 줄 알았더니 하고 나니까 욕먹을 짓이네. 그러면 욕하는 사람을 이 새끼 네가 뭔 욕해 하기 전에 누구를 막 책망하냐? 자기 자신을 책망한다 이면 나 자신을. 아이고 너 왜 그랬어 이 자식아 왜 그랬어? 그럴 수도 있지 뭘 자꾸 아유 아니야 그래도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참 눈길을 주는 것이 난 너무 부담스러워. 아유 내가 왜 그랬을까? 이 자식아 너 왜 그랬어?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서로가 막 내 안에서 다투어. 나 스스로가 다투 안 다투? 많이 다투지. 너 많이 다투 안 다투? 많이 다투는 정도가 아니라 엄청나게 다툴걸? 엄청나게 다툰다니까? 왜 다투어? 다투는 이유가 뭐야? 나는 하나인데 다중인격이 나오고 여러 가지 생각이 나오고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각자의 인격을 가지고 있어. 각자의 신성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각자 각자인데 다투실까 안 다투실까? 왜 안 다투어? 완벽하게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위, 삼위 세 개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세 개의 삼위 일체 하나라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의 자리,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자리, 성령 하나님의 자리가 각각 존재하지만 완벽하게 일체 하나라 이 말이에요. 인격이 완벽하게 하나, 신성이 완벽하게 하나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 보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도전했다고 해봐. 예를 들어 하나님을 도전했어. 예를 들어서 이제 지은이가 하나님을 도전했다고 해보자. 하나님께서 지은이에게 많은 자원을 주셨어. 자원이라니까 막 환경적으로 많은 자원이 아니라 지은이 속에 많은 자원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걸 끄집어내서 쓰기를 원하시는데 제가 끄집어내서 쓰려고 하는지 안 쓰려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자, 그런데 힘들어. 나 너무 신앙생활하기 힘들다. 그럴 때 나 못해먹겠습니다 하고 원망하고 때려쳤다고 해봐. 그러면 자, 가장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중에서 가장 마음이 아파하시는 분이 누굴까? 가장 마음이 아파하시는 분이 누굴까? 유빈아 누구겠어? 만약에 이제 하나님이 쓰시려고 자원을 줬는데 그리고 사랑을 베풀었는데 나 못해먹겠습니다 라고 할 때, 도전을 할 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중에서 가장 마음이 아프신 분이 누구겠어?
성령? 이놈아, 목사님이 뭐라고 말해서 완벽하게 하나 똑같다고 했잖아. 그지? 똑같으신 분이라고 그랬잖아. 인격과 생각과 마음과 그 모든 것이 다 똑같으셔. 누가 가장 마음이 아프시겠어? 똑같다 이 말. 성부 하나님, 성자, 성령 하나님이 똑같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하나가 되신 하나님, 그래서 한 분 하나님이라는 거야. 완벽하게 하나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일에 누구로 표현해, 사랑을 누구로 표현해서 예수님으로 표현했다 이 말. 자, 그 표현을 한번 보자. 1번 시작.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사랑하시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죄를 딱 범하니까 성부 하나님이 가장 마음이 아프시고서 인간이 죄를 범할 때 성자 예수님이 가장 마음이 아프시고서 성령 하나님이 가장 마음이 아프시고서 인간이 죄를 범할 때 똑같이 마음이 아프시다 이 말. 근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하셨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하셨다 이 말이요. 자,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우리 인간이 멸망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그러면 모든 인생은 멸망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한다는 거야. 그래서 영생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이 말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럼 어떻게 하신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죄값을 대신해서 짊어지셨지. 그리고 죽으셨지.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채찍에도 맞으시고 저주도 받으시고 십자가의 피 흘려 죽기도 하셨잖아. 그러면 고통스러워 안 고통스러워? 그럼 이렇게 고통스러울 때 예수님만 고통스러우실까? 어? 자, 누가 가장 고통스럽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셨어, 저주 받으셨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 흘려 죽으셨어. 가장 고통당하시는 분이 누구였어? 예수님이셔? 똑같이 아프시다 이 말이야. 똑같이 고통스럽다 이 말이야. 똑같이 아프시다 이 말이야. 왜? 어때서? 뭐 때문에? 삼위 일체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 이 말이에요. 자, 양가로 1번 보자. 시작. 우리 인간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그 섭리가 뭔가를 보자. 시작. 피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알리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선악과를 딱 따먹는 순간부터 짐승을 잡아서 가죽옷을 입혔다는 건 피 흘리셨다는 거. 그래서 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에서 무엇을 흘렸느냐? 피를 흘렸다. 이 말. 짐승을 잡으면서 피 흘리셨는데 이 피는 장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간이 흘려야 될 피를 대신할 피라는 것을 우리 인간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야. 이 피는 예수의 피, 이 피는, 이 짐승의 피는 예수가 흘릴 피야. 이렇게 짐승이 잔인하게 고통 가운데서 죽어가는 그 피는 예수가 이렇게 잔인하게 피 흘려 죽으셔서 너희들을 구원하실 피야 라고 하는 것을 구약시대 예수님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4000년 동안 짐승의 피를 흘리면서 구원 계획을 말씀하셨다 이 말이요. 자, 첫 번째 점 히브리서 9장 22절 시작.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오직 죄에서 사하는 능력은 뭐밖에 없대? 예수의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느냐? 피 흘리러 오신 거야. 이 피는 무슨 피냐면 죄의 피가 아니라 인간의 죄값을 대신한 피야. 만약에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피 흘리지 않았다면 내 피는 어떤 피냐면 사망의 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사망의 피이기 때문에 내 피, 사망의 피에서 나는 영원히 지옥 가야 되지만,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내 피는 사망의 피에서 예수의 피로 수혈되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믿음을 통해서 예수의 피가 수혈되어서 생명의 피가 되는 거야. 믿음으로 생명의 피가 내게 수혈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피만 움켜줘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1장 18절부터 보자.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뭘로 뭐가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냐면 우리의 구원이 보배로운 피로 이루어진 것이래. 자, 동그라미 2번 시작. 성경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 자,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 1장에서도 예수를 말하고 창세기 2장에서도 예수님을 말하고 3장에서도 예수님을 말하고 출애굽기에서도 예수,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전부 누구가 어떤 분이 중심이 되는 메시지냐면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메시지. 예수 믿어야 영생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야 돼. 예수님의 길을 가야 돼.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해야 돼. 모든 성경의 초점이 뭐야? 예수라 이 말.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초점도 뭐가 되어야 된다? 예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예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자, 이제 1월에는 누가 오메 그랬어? 자, 1월에는 시영이하고 주성이가 결혼하고 어제는 창주하고 지은이가 결혼을 했잖아요. 자, 요즘 예식을 봐봐. 요즘 예식. 결혼 예식을 보면 참 봐봐. 사람들이 축하해 준다고 하면서 솔직히 말해서 그 예식이 축하냐 축하가 아니냐. 장난이지. 솔직히 말해서 그건 장난. 요즘 예식을 보면 거의 다 장난이야. 장난, 거의 다 장난이지. 결혼 참석 안 해봤어? 요즘 웬만한 결혼식은 거의 장난이라니까. 그건 축하도 아니고 그건 장난기야. 자, 그런데 봐봐. 이 예식은 누가 중심이냐? 사람이 중심일 때 예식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런데 예배는 누가 중심이야? 하나님이 중심인 거야. 자, 결혼은 예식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 결혼이 성사가 될 때는 뭐가 되는 거요? 혼인 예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응? 누구 중심이요? 하나님 중심. 그래서 꼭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야 돼. 응? 응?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야 돼. 창주야, 너 혹시 결혼하려고 나와준 거 아니야, 교회? 앞으로? 뒤로는? 그 앞으로만 나와, 뒤로는 나오지 말고. 어? 어. 남은 시간 계속 신앙생활 잘해. 봐봐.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 다 같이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
창주는 친구들 결혼식 할 때 가봤어? 네가 처음이야?
아, 몇 번 가봤어요.
몇 번 가봤어? 걔네들 친구들 결혼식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막 그냥 주례자 없이 막 지들끼리 축하하고 막 그러냐? 아니면 주례자는 있긴 있어도 그냥
사회자만.
사회자만 까불까불한 얘기 하지. 뭐 업어줘라! 뭐 그래서 막 춤추고 막 그러고, 예? 뭐 재밌게? 남는 게 뭐가 있어? 재밌는 것만 남아? 추억? 추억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 추억이, 그 뭐가 남아, 추억이. 그래서 어떻게 남아? 그래서. 어? 추억이 남는다며. 자, 그러면 봐봐. 그렇게 했을 때, 정말로 그렇게 했을 때 봐봐. 이 예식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축복해 줘야 되는 거야. 축하가 아니라 축복이 이루어져야 돼.
아멘.
축하는 없어져. 근데 하나님의 축복은 영원한 거야.
예.
어떻게 유빈이도 결혼해야 되겠지? 안 된다는 소리는 안 하네. 너 엄마랑 안 살아?
엄마랑 안 살 거야 앞으로? 그럼 결혼해야 되겠지, 그러지? 아유 참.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결혼해야지 그러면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대답 못했죠? <laughs> 온유야, 너 결혼해야 되겠지? <laughs> 안 한다고는 안 하네. 엄마 아빠 앞에서도 결혼한다고 쉽게 말하지 마. 얼마나 아빠가 서운하겠냐. 물론 결혼해야지 당연히. 자, 우리는 항상 평생에 누구 중심이어야 되느냐? 예수 중심이어야 돼. 다음 시간에 동글레미 2번 이어서 하자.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중심으로 살게 하시고 평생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승리하는 영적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예수 부요 생명의 부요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 더욱더 우리 중심, 주님 중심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